예, 2021년 2월 7일 광화문 앞에 있는 대한민국 역사 박물관에 왔습니다. 그래서 요 5층부터 내려가면서 우리 역사관에 그 자료를 공부를 하러 들어가겠습니다. 예, 요 안에서는 제가 그 중요한 자료만 지나가면서 시간 관계상 찍겠습니다. 예, 여기는 신문물과 신문화를 이렇게 아주 그 옛날 유물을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. 아주 상태가 깨끗합니다. 아주 그 오래된 책자도 있고요. 예, 여기는 일제강점기 때 살았던 그 생활상을 영화로 제작해서 지금 보여주는 곳입니다. 짤막하게 그때 생활상을 영화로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예, 앞에 사진은 1945년 2차 세계대전이 연합군의 승리로 끝나면서 한반도의 강복을 맞이하였던 그때의 사진입니다.
예, 그때 그 처참했던 전쟁을 얘기하는 철모가, 녹슨 철모가 뚫어져 있네요. 그대로 수통도 보이고요. 예, 그 당시의 유물입니다. 여기 신고 있던 신발도 아주 낡았습니다만 있고, 예, 그때 사용하던 이거 소총 같습니다. 예, 이렇게. 예, 여기는 또 6.25 전쟁이 진행되고 있을 때에 아주 처참한 한국 사람들의 생활상을 담아놓은 그 인형과 사진들, 모형물이 기록되어 있는 곳입니다. 예, 앞에 보이는 것은 저 밀가루 포대가 이렇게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. 그 당시에 한국 사람들이 너무 못 살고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아서 미국에서 밀가루, 옥수수 가루를 많이 무상 원조를 해줬습니다. 그때 밀가루를 담았던 그 푸대가 전시가 되고 있네요. 예, 여기는 제가 그렇게 보고 싶어서 갈망했던 우리나라 그 전자산업의 총메카가 금성사에서 만들었던 여기 테레비와 그 다음에 라디오가 여기 진열되어 있습니다. 아주 오래된 삼성전자 테레비가 전시되어 있고요. 예, 여기 금성 라디오 A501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생산되었던 금성사 테레비가 여기 전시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또 금성 테레비, 아주 오랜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테레비와 라디오를 지금 구경을 했습니다. 그리고 벽 쪽으로는 그 당시에 생산하던 사람들의 그 사진을 확대해 가지고 붙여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 벽 쪽으로 밑으로는 이제 컨베이터, 아마 그 작업할 때 쓰던 그런 작업대 같습니다. 예, 요 앞에 또 전시되어 있는 자동차는 현대에서 우리나라 최초로 만들었던 그 포니 자동차입니다.
아주 감동스럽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자랑스러운 포니. 예, 여기에서는 그 당시의 생활과 문화의 변화를 엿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 당시에 산업화로 우리나라에서 국산품을 애용하자고 해가지고 우리나라 제품을 처음으로 생산했던 제품들인데요. 가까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예, 여기 삼양라면도 보이고 럭키 치약, 예, 그것도 보입니다. 예, 요거는 저기 저 풍로 난로죠? 난로, 석유 난로인가요? 예. 그리고 여기는 전기로 쓰는 그 밥솥. 예, 이쪽 공간에서는 새마을 운동을 시작하면서 초가집이 스레트로 바뀌고 그랬던 그 상황을 사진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, 72년도 새마을 계획에 대한 그 차트도 요 앞에 걸려 있습니다. 잘 살아보자고 새마을 운동을 했던 때가 있었죠. 예, 여기는 예전에 대통령 선거할 때 나왔던 각 후보들의 포스터가 여기 붙어 있습니다. 예, 앞에 보이는 제품들은 한동안 우리가 스마트폰이 보급되기 이전에 삐삐와 뭐 시티폰, 그런 거 무선 호출기 같은 거, 휴대전화, 최초의 휴대전화인데요. 이 카폰까지 굉장히 큽니다. 예, 우리 핸드폰의 역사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. 왼쪽은 삐삐, 오른쪽은 시티폰. 예, 요 앞에 보이는 그 차는 삼발이라고 하는 3륜차로 보입니다. 아, 저기 써 있네요. 삼발이라고. 예. 여기 와 보니까는 비디오를 파는 가게가 있습니다. 가게 이름이 신세대 음악사. 한번 가까이 가보겠습니다. 예, 예전에 이런 가게에서 이 앞에 있는 비디오를 빌려다가 본 기억이 있습니다.
보았던 영자의 전성시대라는 포스터도 있네요. 이건 제가 군대에서 근무할 때, 군인극장에서 근무할 때 극장 간판을 그릴 때 영자의 전성시대를 그렸던 기억이 납니다. 예, 그리고 여기 또 그 옛날에 극장에서 쇼 같은 거를 할 때 붙였던 포스터가 보이고요. 예, 여기는 또 권투 선수들이 쓰는 글러브도 보이고, 예, 밑에는 이제 전축 같습니다. 예, 예전에 우리 그 봉지 공장에서 여직원들이 많이 쓰던 재봉틀이 보입니다. 예, 앞에 보이는 이 포스터는 우리가 어렸을 때 여기저기 많이 붙었던 포스터입니다. 예, 푸른 삐라를 보면 즉시 신고합시다. 네. 예, 앞에 보이는 잡지는 아주 오래된 우리 이거 잡지입니다. 예, 연세가 좀 드신 분들은 이 잡지들을 보면은 기억이 나실 겁니다. 사상계라든지 자유부인, 네, 이런 책도 있고요. 예, 그 당시에 취직을 못해서 이렇게 방황하는 젊은 사람들이 많았습니다. 예, 이상 광화문에 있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서 보여드린 장두식 유튜브 장두식 작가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